미드마인드 제드. 플 안 써? 나이스.
First Blood.
일단은 라인전을 조금 더 하면서 지켜보다가 스킬을 찍을게요. 명상을 찍을지 아니면은 이 피로도 잡을 수 있는 킬각이 나올 때 이를 찍을지. 카서스 밑에 있네요. 오늘 어떤 분이, 아, 지난번에 어떤 분이 어, 그 템트리, 슈퍼 템트리 가달라고 했던 거 있거든요? 그거 없나 한번 가볼게요. 어, 점화 뺐어요. 피가 저 정도 남았으면은 킬각이죠, 이것도? 어, 잡았어요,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점화 도니까 큰일났다. 쟤들 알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라인 프리징 라인으로 만들어져. 곧 육 찍을 거거든요, 이거 라인 먹으면은. 제드보단 제가 먼저 육 찍으니까 킬각 한번 볼게요. 미드 할 때는 라인 관리 좀 잘해야 되겠죠? 육 찍었고, 네, 제드 대포도 못 먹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로밍 갔나? 아, 왔네요. 아니, W를 저렇게 뺀다고? 이거 Q각 닿으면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제드가 궁은 있는데 안 빼네. 아, 일단 더블유 빠졌거든요? 채굴 하면서 카서스가 어딨지? 뭐 이 도니까 키각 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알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봐. 어이, 포탑 아프네? 빼주죠. 이제는 되게 편하게 라인 다이브 가능합니다. 모랑이 떴으니까요. 명상으로 뒤에 살짝 집어주고 궁 돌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신
궁을 안 도나? 돌 텐데. 궁 써도 죽죠? 한 칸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차 밀었고 카서스가 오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정글 잡았으니까 샤코가 용치는데 일단 이거 칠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상대 제이스가 좀 잘 컸거든요? 아칼리가 좀 많이 힘들어해가지고 싸워보자 이거. 맞죠?
제압되었습니다.
사백오십 원 개꿀. 그냥 풀 써가지고 확실하게 잡은 겁니다. 붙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어, 여기가 warding일지 아닐지. 어, warding 아닌가 보다 여기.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도, 이거 저거 돌아가죠? 길이 막혀있네. 일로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이거 이 차까지 밀어줄게요. 저기 카서스 오거든요? 마공점으로 또 넘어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걸렸다. 일로와봐. 용캔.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누구 안 오나? 안 오면은 밀어줄게요. 자, 이 자식 봐라. 들어와. 어, 모랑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트포 생각보다 센 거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일로와. 아유, 쟤들. 잠깐만, 벌라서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제발. 어, 징크스콩 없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이스 하고요. 저거 다 미드 있잖아요? 그냥 먹어줄게요, 이거. 대포. 용 슬슬 준비하고요. 어? 안녕, 제이스. 이거 다 무조건 잡았죠? 안녕. 제드공 씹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차 왜 킬이냐?
제압되었습니다.
용갈, 어, hi. 얘 초식에, 아, 얘 존냐 있어요, 존냐. 알파 안 쓸게요. 돌면은, 알파.
제압되었습니다.
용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 뭐하냐? 얘 징크스 있어가지고 안 뺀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아니지 않나? 아, 근데 이거 체력도 되게 많다. 쿨감도 좋고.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그냥 낚시 암살 한번 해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
어?
더블 킬.
어, 제이스, 제이스네요? 스킬 쓰면 죽어야죠. 안녕. 어? 대포 먹어주고요. <laughs> 잘못 눌렸어.
처치했습니다.
이제 궁 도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면 또 싸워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명캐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딜이 저렇게 들어간다고? 징크스 좀만 더 오면 죽일게요. 어, 너 일로와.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Quadra kill.
자, 이번 판은 케넨 상대예요. 어, 이번 판도 일단 케넨이 노플이니까 람머스 불러와 줍니다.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안돼, 치면 안돼. 영상으로 좀 버텨주고요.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긴 했는데. 케넨 케넨 집 갔으니까 이거 그냥 라인 빨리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라인 빨리 밀어야 돼. 일단 박을게요. 박고 로밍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칼리가 지금 저기서 걸어오는 거 보면은 요네도 올 테니까. 와! 그래 뭐야? 명상. 저건 안 되겠다. 케넨 라인전이 너무 힘들어요. 아, 왜 이렇게 빨리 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브라이어 왔네요. 이거는 포기할게요, 라인. 아, 라인 아깝다. 나 씨에스를 못 먹었어. 씨에스는 먹게 해주지. 람머스 형, 와줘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끝. 오케이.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세다. 와, 이거 근데 케넨이 bottom 간 거 진짜 개nice. 이러면 제가 성장을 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 와, 나 이제 봤는데 베인이 없구나. 어쩐지 뭔가, 뭔가 이상하다 했어. 베인이 없네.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시오.
이건 뭐 버티면은 머릿수 때문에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제가 저거 이 대, 어? 알파! 야!
당했습니다.
일단 저 모랑이랑 신발 있거든요? 마저가 없긴 한데 놀러와봐. 요, 어? 와. 허허허허. 노궁 없잖아. 이젠 이길 것 같- 같은데? 그렇지. 죽어! 그렇지. 내 쪽에 쏘겠지? 알파 준비. 역시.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으로 썼으면 일로 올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봐 거봐 거봐. 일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쪽 오는 수도 있으니까 암살 시도. 오, 저 전령 치러 갔다. 전령 치러 갔다. 살짝만 있다가 일로와. 알파 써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사백 원. 전령까지 제 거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사람이 한 명 없으니까 진짜 이기기 어렵겠다. 케넨 이 사람 잘하는데 봐봐, 한 명이 없, 어, 한 명이 없으니까 또, 또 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삼 사 먹어, 삼 사 먹어. 뭐야.
흔들리지 마라.
카르마. 오, 어, 다 먹네. 전령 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브라이어 살짝 보러 갑시다. 아유, 나 들켰다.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케넨 궁 빠졌죠. 이거 브라이어 그 스턴만 약간 좀 생각하면 되겠다.
집중하세요.
생중입니다.
나이스. 이거 먹어주고요. 어, 헤이 헤이 도와줘! 넘었어요! 나이스. 하하. 깔짝깔짝. 알파. 오!
제압되었습니다.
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아, 잡았죠? 아, 존야 있으시네.
전장의 지배자.
아, 잘 잡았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브라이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 거면 와봐. 올 테면 와봐. 티티 못하죠? 싸워요 그냥. 궁 있어.
전장의
오케이. 어, 이거 트포 괜찮은 것 같긴 해. 나 개망했었는데. 또 뭐야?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명 없으니까 그냥 빨리 끝내죠. 근데 약간 물몸들한테 트포가도 나쁘진 않겠다. 그 가, 광휘의 검 그거 효과가 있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
패시브 쌓고. 오, 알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하하. 그 광휘의 검 그 효과 때문에 평타가 좀 세지니까 뭐 딜 나도 체감상 느끼기엔 되게 많이 들어오네.
전설의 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학살 중.
또 깔짝거리면 죽는다?
전설의 추.
요 구인수였어도 셌긴 했을 텐데 트포는 체력까지 올려주니까 좀 더 좋네요. 개인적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